후지게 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얘기 드리면, 어, 공급책이 있고요.
음, 음, 음,
수요가 있고요.
음. 공급책 수요?
그리고 그 중간에 그 사이트가 있어요.
아,
예. 그러니까 음성적인 것과 양성적인 게 같이 있다고요.
네. 음.
음성과 양성을 정확히 얘기하면 편법이라고 하는 거죠.
그 사이트 안에?
근데 겉으로는 굉장히 자기들은 열심히 사는 것처럼 하면서
음, 음, 음. 불법이 아닌 양?
불법이라고도 얘기 안 하고 합법이라도 얘기도 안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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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모 사이트들을 보시면 아예 불법 사이트가 있고, 그리고, 어, 사업자를 내서, 음, 노출시키는 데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마통이 있고, 뭐 나비아가 있고, 삼국지가 있고, 쿨 삼육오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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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마질이 있어요. 마질. 예.
음,
가짜와 진짜가 섞여 있을 수밖에 없죠. 근데 진짜는 본인들이 판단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쵸, 뭐,
다 가짜라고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음, 음, 음.
예.
수요자들이 판단을 해야 된다.
저 키방 저 매니아였잖아요. 키방에 있는 애들 다 날 보면 알지?
음, 음.
니네가 다 블랙 걸었잖아. 나.
<laughs> 못 가시네요, 이제.
안 가죠.
음,
예. 키방도 급이 있어요.
음, 음.
급이. <clears throat> 그런데 키방에 대해서 불법적인 것, 합법적인 것, 그걸 제가 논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네, 네, 음,
정말 키스를 한 번도 못한 남자가 칠만 원이란 돈을 주고 키스를 할 수 있다는 곳은 그에겐 굉장히, 어, 신세계죠.
네. 어, 설레일 수도 있겠네요.
신세계죠.
음, 한 번도 안 했다고.
근데 그게 깊게 들어가면 자기를 망치는 일이라고요.
음, 그쵸. 그,
그게 약쟁이하고 도박이 그렇다고요.
음, 그 정도를 어디까지
그렇죠. 정도의 차이죠.
지킬 수 있냐.
정도의 차이. 그러니까 아무리 불법을 하라 그래도 하기 싫다는 사람은 소신과 원칙대로 끊어버린다고요.
네,
딱.
그쵸.
그런데 거기 안에 박혀서 헤어나오지 못하면 주위 사람들까지 망가지는 거예요.
허우적거리다 보면 늪이 돼버리는 거죠.
그리고 오피는 제가 안 가봤어요. 오피를, 오피를 이렇게, 예, 관심이 없어요.
음,
예.
그 남자들이 곤란하셔서 그런가?
저 남성 제자 있어요. 윤호.
어, 네.
예, 윤호도 있고요. 제 영상에 나온 애들 남성 제자인데 이 친구들이 요즘에 혼란의 시기를 겪고 있어요.
음,
예. 근데 그 혼란은 풀어줄 수가 없다. 아무리, 예, 선생님이라도 내가.
본인이, 네, 본인이 해결해야 되는 거다.
예. <clears throat> 저 남자들 많이 가르쳤습니다.
많이 가르치셨죠.
예.
음,
남자들의 훈련 방법은 굉장히 거칠어요. 저는.
음,
거의 레슬링 수준이죠. 예. 삼보 아시나?
야.
러시아 무술?
아, 그건 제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로미 제가 하는 훈련 가장 중요한 게 균형 운동이잖아요.
네, 그쵸. 항상 균형을,
예. 그러니까 부피가 크다고 해서 어, 수직의 힘과 수평의 힘을 모르면 넘어간다는 거예요.
네.
그게 주짓수 같은 거예요.
음,
예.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사람을 살리는 것도 있지만 죽일 수도 있는 기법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낮인가? 낮방송인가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아까, 아까 중, 네. 낮에, 낮에 말씀하셨죠.
그게 초심이고.
네, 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변질되면 제가 제 채널을 삭제합니다. 저는.
음,
예. 그래서 작년에 삭제했었고요, 한번.
음, 네, 한번 하셨죠.
아, 그렇게 좋아요 눌러달라더라 안 눌러주면서 영상 올리면 똥영상이라고 보지도 않고 조회수 막 한 달 돼도 막 오 회 막 지금 막 올리면 막 오십팔만 회, 삼만 회, 천오백 회.
음,
넌 너무 웃긴 거예요, 그게.
음,
나 같은 학고 주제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하는 걸까? 아니면 미친놈이 보고 싶어서 내 채널을 보는 걸까?
네.
두 가지 중에 하나라고 봐요.
근데 그건 시기인 것 같아요. 시기인 것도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제 영상은 다 저작권이 있는 노래입니다.
네.
대부분이 저작권이 다 있어요.
음, 다 걸려 있죠, 뭐.
예.
음,
저한테 한 푼 떨어지는 거 없다고요.
어, 시장의 원리?
예.
유튜브 세상의 원리? 음, 음.
근데 그걸 프레임을, 예, 깨주겠다가 아니라 따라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시, 시점. 그쵸. 어.